만약 제가 남아프리카 어딘가에 사는 쥐나 뱀이었다면 얕은 연못이나 웅덩이 근처에는 가까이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장소에서는 정말 괴물이라 불릴 만한 존재와 맞닥뜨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개구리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턱, 맹렬한 식욕, 공격적인 성격과 함께라면 인간일지라도 이 양서류와는 얽히지 않는 편이 좋다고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Topic에 어서 오세요. 그럼 하나씩 살펴보러 가봅시다. 수컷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성장합니다. 더 이상 개구리가 아니라 항상 먹을 것을 갈망하는 일 점 오 킬로그램의 공격적인 덩어리와 같은 느낌입니다. 암컷은 수컷의 반 정도 크기지만 식욕은 매우 왕성합니다. 입에 들어간 것은 무엇이든 물어버립니다. 스마트폰 화면 안에서 달리는 디지털 그래픽의 개미도 워밍업으로 부족하지 않습니다. 황소개구리라고도 불리는 이 개구리는 열심히 개미들을 먹어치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방해하지 않는 게 현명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턱의 강력함을 체감하는 처지가 될 것입니다. 야생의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는 땅속에 파묻혀 몇 달간 잠을 자며 우기를 기다립니다. 이윽고 비가 내려 땅에 웅덩이가 생기고 시냇물이 흐르기 시작하면 이 거대한 개구리는 먹이를 찾아 지상에 나타납니다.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는 수명이 매우 긴데 야생에서는 이십 년이고 사육될 때는 야생의 두 배 이상도 됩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동안 온갖 종류의 것들을 먹어댑니다. 이 괴물은 곤충부터 설치류, 새, 뱀까지 무엇이든 잡아먹습니다. 게다가 사냥감은 크면 클수록 좋아합니다. 충분히 큰 곤충이라면 당분간 허기를 채워주지만 그 후 다시 어떤 것이든 먹을 것을 찾아야만 합니다. 물속을 헤엄치는 거미는 간식으로 딱 좋습니다. 이 구역으로 오다니 멍청한 짓을 해버렸네요. 지네 또한 황소개구리의 식탁에서 멀리 떨어진 길로 돌아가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있을 것입니다. 배가 고픈 미식가인 이 개구리는 마치 케첩 없는 감자튀김을 먹는 것 같이 지네를 통째로 삼켜버립니다. 점착성이 강한 혀가 사냥감에 닿는 순간 식사가 시작됩니다. 그들의 식사 예절에는 감탄할 뿐입니다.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는 만약 사냥감이 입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물어뜯고 나서 나머지를 손으로 긁어 모읍니다. 한 조각이라도 놓칠 수는 없습니다. 이 양서류의 입에는 이빨과 같은 형상의 돌기가 있어 이를 이용해 길고 커다란 사냥감들을 물어뜯거나 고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저라면 절대로 이런 입속에 손가락을 넣어본다든지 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다리도 아프리카 황소개구리의 무기인데 자기 몸보다 열 배나 긴 거리를 뛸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선 제자리에서 이 미터를 점프하는 것조차 위대한 업적입니다. 하지만 황소개구리에게 있어 기록적인 점프라는 것은 재빨리 맛있는 먹이에게 갔다가 재빠르게 물로 돌아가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사냥감도 좋은 것이네요. 다만 이 미식가 개구리에게 있어 커다란 날개가 취향이 아닌 것만은 어려운 점이지만요. 하지만 그렇다면 누가 이런 것을 먹을 수 있을까요? 인간이라면 전갈을 보게 되면 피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프리카 황소개구리에게 전갈은 바삭바삭한 과자일 뿐입니다. 독이 조금 있다고 해도 식사 전체가 망쳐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들에게는 독도 자극적인 조미료 같은 것으로 여겨질지도 모르겠네요. 이 개구리는 재빠른 설치류도 먹는데 전광석화 같은 점프가 가능해 이런 사냥감들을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뱀도 아프리카 황소개구리가 특히 즐겨 먹는 훌륭한 식사입니다. 멀리서 사냥감을 발견하면 점프할 곳까지 몰래 접근하여 독니에 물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은 채 용수철같이 강력한 근육을 움직여 뱀에게 덤벼듭니다. 개구리의 두꺼운 피부가 뱀의 송곳니로부터 몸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물리는 것이 기분 좋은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커다란 고깃덩어리를 놓칠 이유가 되진 않습니다. 또한 프레토리아 남아프리카 국립동물원에 있는 왕성한 식욕을 가진 개구리는 독사인 링크할스의 새끼 열일곱 마리를 쉽게 먹어치웠다고 합니다. 이 개구리는 자기 피부도 먹어버립니다. 황소개구리는 몸이 조금 성장하면 등의 피부가 찢어지며 오랜 허물로부터 해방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소중한 것이 헛되지 않도록 이른바 파티를 열어 방금까지 자신의 몸이었던 허물을 먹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는 행동이라고 해도 식욕이 생겨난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네요. 강력한 턱은 암컷을 찾을 때도 도움이 됩니다. 수컷들이 연못에 모여들면 한가운데에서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놈은 중앙에 있는 개구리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암컷을 유혹해 자손을 남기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수컷들은 모두 규칙을 알고 있는데 이 종의 이름 황소개구리의 유래가 된 것처럼 황소와 같은 울음소리로 울어댑니다. 황소와 같은 소리로 한동안 울고 나면 그들은 가장 중요하면서도 격렬한 싸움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황소개구리의 진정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싸움의 시작에서 수컷은 누가 정말 거대한지, 누가 더 커질 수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 부풀어 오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준비 운동에 불과합니다. 그 후에는 아찔할 정도의 점프, 격렬한 싸움, 눈에 선명할 정도의 아슬아슬한 재주로 이어집니다. 이때는 성룡도 밖에서 보며 조용히 부러워하고 있을 뿐일 겁니다. 때로는 싸움에 참여하는 가장 강한 수컷들이 경기장 밖으로 상대를 밀어내기 위해 씨름 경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 밖에 개구리들은 두 천하장사의 싸움을 감탄하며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싸움에서 이긴 자는 중요한 존재가 되고 아름다운 암컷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암컷은 물에 들어가 다른 수컷을 피해 가장 뛰어난 수컷의 품을 향해 헤엄칩니다. 한편 진 개구리들은 다음 기회가 찾아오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강렬하지만 짧은 기간 동안 아프리카 황소개구리의 사랑이 가져다주는 것은 얕은 웅덩이에 암컷이 낳은 사천 개의 알입니다. 종의 존속에 있어 암컷의 역할은 여기서 끝을 맞이하지만 수컷에게는 혹독한 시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컷은 웅덩이에 남아 이틀 후 올챙이가 알을 깨고 나올 때 누군가가 자신의 아이들을 먹어버리지 않도록 눈을 크게 뜨고 지켜봅니다. 이런 순간에는 웅덩이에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공격적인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는 눈앞에 있는 것이 무엇일지 생각하지 않으며 사람이나 사자가 있다고 해도 아이들의 평온을 위협하는 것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컷도 즐겨한다고까진 말할 수 없지만 때로는 올챙이의 일부를 먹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아이들에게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주시하는 참견쟁이 부모가 됩니다. 아프리카에서는 타오르는 태양이 조금씩이라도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 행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웅덩이에 물이 증발해버리면 모두 없었던 일이 되어버립니다. 처음에 얕은 웅덩이는 포식자로부터 올챙이를 보호하는 우수한 방패막이자 인큐베이터와 같지만 이제는 빨리 수컷이 커다란 연못으로 이어지는 도랑을 파내 아이들을 쾌적한 서식 환경으로 풀어주어야만 합니다. 불도저와 같은 불굴의 힘으로 강력한 앞발을 사용해 도랑을 파내어 갑니다. 이 모습을 보면 왜 그들이 땅을 파는 개구리라고 불릴 때가 있는지 이해할 수 있겠네요. 이 일대의 프로젝트가 드디어 완료되어 연못으로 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해야 할 일을 마치고 올챙이들이 모두 큰 물가로 이동해도 수컷은 아이들을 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곁을 지킵니다. 그 적 중에는 동족을 포식하는 것도 꺼리지 않는 동족의 젊은 개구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을 낳고 십팔 일 정도가 지나면 올챙이가 성장해 개구리가 됩니다. 또 한동안 시간이 지나면 이번에는 그들이 주변 일대에서 소와 같은 울음소리로 울어대고 그 공격성으로 모두를 압도하며 지금까지 부모의 역할이었던 일들을 하게 됩니다.
주위의 웅덩이가 모두 말라버리면 황소개구리는 땅속에 파묻혀 잠에 들고 점막의 고치 안에서 더위가 지나가기를 기다립니다. 이 고치는 수분의 증발을 막아줍니다. 이 개구리는 일 년 중 십 개월 동안 계속 잠을 자는데 다시 땅 위로 기어나와 멍하니 있는 사냥감을 노리는 그들이 사랑에 맞지 않는 사냥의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턱은 맛있는 고깃덩어리를 기다리다 못해 지쳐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언제라도 여러분이 좋아요 버튼과 에스엔에스에서 공유해 주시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잠시 작별의 시간이네요. 안녕히 계세요.